티베트 사자의 서 망자가 죽은 첫날 울지 말라, 집착의 파동을 끊어라. 망자가 죽은 첫날 수도승은 가족에게 말합니다. 울지 말라. 울음소리는 영혼을 붙잡는다. 그 울음은 진동이 되어 망자의 발을 묶습니다. 그것이 애착 attachment의 시작입니다. 프로이트는 말했습니다. 죽음 본능 Thanatos과 삶의 본능 Eros는 공존한다고. 즉, 아직 삶의 욕망이 남아있어 망자는 현실에 붙잡혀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적으로는 이 슬픔을 하나님께 맡기지 못한 사랑이라 합니다. 참된 사랑은 집착을 내려놓고 맡기는 것입니다. 신령학에서는 울음의 진동이 영혼을 지상계에 묶는 낮은 파동이라 봅니다. 그래서 향과 방울소리는 영혼의 진동수를 정화시키는 도구죠. 여러분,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의 길을 막지 마십시오. 그를 빛으로 보내는 것이 사랑의 완성입니다. 구독으로 우리 모두의 영혼 여정을 함께 해주세요. 좀 더 흥미 있는 통찰은 채널 홈에서 알려드립니다.